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 같은 경우는 부스터팩 개봉기로 가져왔는데요. 굉장히 뜬금없이 왜 라이즈 오브 더 듀얼리스트지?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서 조금 뽑고자 하는 카드가 있습니다. 금지된 일적, 아니면 이제 10,000 드래곤이라 해서 이제 만개 유희왕의 카드가 만종이 넘어갔기 때문에 기념으로 나왔던 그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도 한번 구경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한 통 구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각설하고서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심해의 도시 마가라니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일단 제가 물속성 쪽으로 해서 카드를 좀 꾸려보고 싶다라는 건 있는데 글쎄요, 이 카드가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룰상 바닥이긴 하니까. 자, 네메시스 키스톤, 네메시스 덱도 꽤 짜볼만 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리터너블 도기, 드래그마의 철퇴 테오. 사실 드래그마 같은 경우는 이제 순수 드래그마를 의식 드래그마로 짰기 때문에 글쎄요, 그 드래그마에 대해서는 지금 딱히 관심이 없네요. 자, 다음은 블리자드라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레어 카드네요. 근데 중앙에 있는 얘가 누구지? 아, 여기서 불꽃 성기사가 나왔군요. 아, 불꽃 성기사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향락의 타락천사, 데스완구판, 데스완구? 아딘? 그리고 데스완구가 여기서 뭔가 지원을 받았던 건가? 아니면 여기서 첫 테마가 나왔던 건지 쭉쭉 살펴보도록 합시다. 데스완구. 아, 메가리스도 되게 매력적인 덱이긴 한데 그 마듀 할 때 메가리스랑 이제 듀얼하는 거 있었습니까? 싱글? 거기서 꽤 고전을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메가리스. 자, 다음은 천황의 용륜. 자, 다음은 아다마시아. 아, 아다마시아도 여기서 잠깐 지원을 받았었군요. 아하. 타락천사. 타락천사? 재밌나? 타락천사 재밌습니까, 여러분들? 스파이럴 디스차지. 아, 보기 싫은 그 가이아. 자, 아스톨포. 내가 알고 있는 아스톨포는 이렇지 않은데. 셰도르크. 아, 셰도르? 셰도르도 여기서 지원을 받네? 어라? 메르피의 술래잡기. 여기서 메르피가 등장했던가? 메르피가 팬텀 레이지 아니었나? 아닌가? 여기서가 시작이었나? 메르피. 아무튼 메르피였고요. 타락천사, 타락천사, 아스톨포, 그 다음은 아, 롤랑이네요. 불꽃 성기사도 롤랑. 사실 불꽃 성기사 같은 경우는 한번 짜볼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싱크로기도 하고 이제 뭐 장착 같은 것도 써야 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복잡해서 사실상 그렇게 크게 관심은 가진 않아요. 자, 메르피, 메르피? 메르피는 짜볼만 하지. 머시너즈, 리터너블 도기, 올리비에, 다음은 메르피 마미. 메르피 마미? 얘가 들어가나? 메르피도 한번 짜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메르피 와쿠와쿠 아제우스를 한번 만들어볼까? 잡기, 정크 슬리프. 아, 이게 여기서 나왔구나. 아, 이거 가지고서 이제 리버스 영사에다가 이제 넣어가지고 계속해서 리버스에서 사용하는 그런 덱을 좀 써보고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자, 다음은 연락의 타락천사 메르피 페니. 다음은 슉. 아, 주파하는 가이아. 더 이상 보기 싫은 그 카드죠. 너무 많이 당했어, 주파하는 가이아한테. 드래그마, 교독과 드래그마, 철룡서록, 아, 슈퍼 레어. 아, 철룡서록이 여기서 슈퍼 레어로 나오는구나. 여기서 첫 등장이었구나. 아하, 철룡서록 근데 남은 카드가 되게 많은데. <laughs> 카드가 되게 많은데 이거 어떡하면 좋지? 저거 철룡서록 전용 덱을 짜야 되는 건가? 테오 이제 슈퍼 레어 하나 나올 쯤 됐는데, 아, 시크, 아, 알버스의 나균, 오케이, 시크릿 좋아요. 예, 프리즈마틱은 날라갔지만 그래도 알버스의 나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만간 이제 알바 스트라이크가 나온다고 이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낙인 카드 군에 좀 많이 쓰일 것 같은 카드다 보니까 이제 이 알버스를 넣고서 굴려봐야겠네요. 한 장밖에 안 들어가니까. 아, 시크릿 좋아요. 예. 마방기사 가이아 슈퍼 레어. 아, 얘가 사실 얘는 그렇게 막 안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천자의 사도까지 나오긴 했네요. 글쎄요, 마방기사 가이아라. 가이아는 좀. 암흑기사 가이아 솔저. 또 가이아야? 또 가이아가 또 슈레를 먹고 있어? 야, 진짜 너무한다 넌. 에클레시아 슈레. 에클레시아는 언제나 감사하죠. 에클레시아는 언제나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일단 슈퍼 레어 좋아요. 자, 그리고 블리자드. 그럼 슈퍼 레어는 이제 몇 장 남았지? 한 장 남았나? 그 한 장에서 일적이 나와야 되는데 설마 일적이 없나? 나균, 아, 젠장. <laughs> 젠장, 끝났다. 아, 끝났다. 으, 망했어. 이제 울트라 레어밖에 없어. 울트라 레어로 나오는 게 뭐였지? 드래그마 플로르드리스라도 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퍼니멀 돌핀, 뿔피리, 슉, 커스 오브 드래곤, 슉, 아, 영륜. 자, 빨리 봅시다 그냥. 슉. 아, 어? 뭐야, 슈퍼 레어가 하나 더 있었네? 오지에라는 카드입니다. 물꽃성기사 오지에라는 카드가 슈퍼 레어, 잠깐만, 슈퍼 레어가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슈퍼 레어 6개? 그럼 이제 진짜 끝났네. 이제 울레만 빠르게 봅시다, 여러분들. 없네? 있구나. 깜짝 놀랐네. 용마방기사 가이아 굉장히 많이 당했던 카드죠. 아, 얘 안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부스터팩의 메인 카드다 보니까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왜 나왔지? 넌 필요 없는데. 10,000 드래곤 같은 경우는 좀 희귀한 카드였나 봅니다. 아, 플로르드리스. 야, 월티다. 크, 역시 그래도 하나는 건져가는구만. 크, 멋있다. 드래그마의 기사 플로르드리스. 야, 있으면 너무나도 좋은 카드죠. 언제나 든든한 그 카드 플로르드리스입니다. 좋아요. 솔직히 삼전의 재 정도 한 장 정도는 먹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슉. 아, 해실링 베스터드. 야, 베스터드. 아, 좋죠. 베스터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의식 드래그마 쪽에서 이제 계속해서 쓰이는 카드이다 보니까 있으면은 정말 좋은 카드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에 있는 걸까요?
슈슈슈슈슉. 아, 루시펠이구나. 여기서 울레로 나오는구나, 얘가. 여명의 타락천사 루시펠이 여기서 나오는구나. 제가 이제 낙인 카드 쪽에 일단 한 장 정도는 넣어놓고 있는데 나중 가서 아마 빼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 정도 됐으면 그냥 타락천사나 짜도 재밌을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네요. 이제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나오면 끝입니다. 아무것겠죠? 막시무스 드래그마구나. 아, 그러네. 얘 한 장도 안 나왔잖아요, 막시무스 드래그마. 그러네. 그래도 얘가 레어로 하나 등장해줘서 나쁘지는 않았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름 드래그마 파츠는 보였던 것 같아요. 자, 한 통의 결과입니다. 사실 일적과 삼전의 재 그리고 이제 10,000 드래곤을 좀 노리고서 한 통을 뜯어봤는데 그렇게 썩 결과가 좋지는 않네요. 그냥 드래그마 파츠가 나왔다 라는 거로만 일단은 만족을 해야 되는 그런 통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조만간 이제 알바 스트라이크가 3월에 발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낙인 카드라고 하다기보달까는 데스피아 축이라고 좀 더 보는 게 맞겠죠. 네, 그래서 그쪽 데스피아 축으로 해서 다시 한번 듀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